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으로 살아가는 것이 참된 신앙의 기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이 내 안에 얼마나 뿌리를 박고 있느냐에 따라서 내 삶은 달라진다는 거죠. 여러분들은 주님의 말씀을 내 안에 간직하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대답 소리가 이렇게 작으세요. 그분의 말씀이 내 안에 뿌리내기를 바라십니까? 네. 그러면 계속해서 듣고 또 듣고 마음속에 새겨야 되겠죠. 우리가 살아가면서 삶이라는 것은 선택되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무엇 때문에 삶을 선택하느냐, 그 선택에 따라서 결과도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삶이 어쩌면 그동안은 내 마음대로 내 기분대로 선택되어졌다면 이제는 의식하면서 말씀이 내 안에 자리할 수 있도록 해야 되겠죠. 그런데 말씀이 자리하는데 가장 방해되는 것은 바로 내 자신이라고 했죠. 아마 여러분들은 평일미사에 꾸준히 나오셨기 때문에 제 이야기를 계속 들으셨기 때문에 저의 이야기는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계속 듣다 보면 돌고 돌고 도는 것 같지만 그 안에서 조금 더 조금 더 확장된다는 거죠. 아마 여러분들이 그동안 들으셨으면 제가 질문하는 것들 있죠? 미사 시간에 질문하는 것들 왜 질문하는지 아세요? 심심해서? 질문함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기억하기 좋게 만들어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이 삶 안에서 튀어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가끔은 예전에는 그냥 내 마음대로 살아갔다면 이제는 살아가는데 자꾸 기억나는 말들이 있죠. 사람을 죽이지 말고 살려라. 지금 나는 사랑이 있는가 없는가. 진짜 믿음이란 과연 무엇인가. 이런 것들이 살아가시면서 간혹 떠오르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잘 듣고 계신 거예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러면서 느끼는 어떤 허탈감이라든지 자괴감을 분명히 우리는 경험, 경험하게 됩니다. 내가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이 내 안에 가득 차는 것 같을 때는 굉장히 기쁘고 즐겁죠? 힘이 나는 것 같죠? 근데 살다가 확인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역시 나는 이것뿐이 안 되는구나 하면서 말씀을 듣고 분명히 내 안에 뭔가 가득 찬 것 같은데도 무너지는 나 자신을 발견하게 되죠. 이거 발견하셔야 돼요. 내가 허물어지지 않으면 새로운 집이 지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기분적으로는 내가 신앙을 느끼면서도 어두운 밤을 경험할 수 있어요. 처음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 때문에 신나죠. 그래서 힘이 나서 야, 이 말씀대로 살아가야 되겠다. 앞으로는 내가 다른 것들은 바라보지 않고 말씀 안에서 오로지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되겠다. 삶의 기준이라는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는 내 기쁨도 내 슬픔도 내 행복도 내 불행도 말씀 안에서 정해야 되겠다 하면서 이제 서로 사랑하라는 그분의 말씀대로 원수까지도 사랑해야 되겠다 라는 마음을 가지고 집으로 돌아가죠. 근데 돌아갔더니 어때요? 마치 극장 갔다 나올 때 똑같죠. 우리가 극장 가서 영화를 보면 어, 되게 즐겁죠? 극장 마지막으로 가보신 게 언제예요?
기억이 가물가물해가지고, 예. 저도 한 일 년 정도 넘은 것 같은데 어쨌든 극장에 가서 영화를 보고 나올 때는 어떤 즐거운 마음이 있죠. 그래서 야, 이제 즐겁게 살아야 되겠다. 인생 뭐 있어? 라고 하면서 집으로 돌아가죠. 근데 집에 들어가면 극장 효과가 끝나고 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다시 내 삶으로 돌아오지 않습니까? 마치 부메랑처럼 저 멀리 가지만 또다시 돌아온 나를 발견하게 되죠. 그러면서 내 자신이 참으로 무너지는 그런 자괴감을 느낄지 몰라요. 그러나 이런 무너짐이 있어야 새로 쌓아짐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꾸만 힘들어 봐야 돼요. 자꾸만 아파야 돼요. 신앙이라는 것은 무조건 전적으로 기분 좋게 해주는 것이 아니라 내 자신이 무너져야 새로운 집이 다시 세워진다는 겁니다. 근데 고집을 부리면 이게 세워져요, 안 세워져요? 안 세워져요. 고집을 부리게 되면 나만 힘든 것이 아니라 내 존재로 인해서 공동체가 망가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탄이 마음속에 들어간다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을 거스르는, 사탄이 어떤 존재라고 그랬어요? 방해하는 존재, 그리고 유혹하는 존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사탄의 목적은 뭐예요? 우리를 괴롭히는 겁니까? 단순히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으로부터 우리를 멀어지게 하고 떼어놓는 겁니다. 그럼 괴롭히지 않아도 어떻게 돼요? 제가 여러분에게 자주 비유를 말씀드리지만 물고기를 물에서 떨어뜨려 놓으면 직접적으로 물고기를 괴롭히지 않아도 물고기는 어떻게 돼요? 죽어버리고 만다는 거죠. 사탄이라는 존재는 인간을 아프게 하거나 힘들게 하는 것이 일차적인 목적이 아닙니다. 사탄은 하느님으로부터 인간을 멀리 떨어뜨려 놓는다는 거죠. 떨어뜨려 놓게 되면 스스로 알아서 자멸하게 됩니다. 근데 재밌는 건 뭐냐면 사탄이 유혹할 필요도 없어. 사탄이 와서 뭔가 해보려고 하는데 사탄을 무력하게 만드는 존재도 있대요. 무슨 얘기냐면 좀 이 사람을 좀 하느님으로부터 멀리 떨어뜨려 놓으려고 왔더니 이미 멀어지고 있어. 그래서 사탄이 기분이 좀 나빠. 왜? 자기가 할 일이 별로 없어가지고. 이게 뭔지 아십니까? 이게 고집이라는 거예요. 내가 주님의 성전 안에 머물면서도 고집이 있는 사람은 나 중심으로 세상을 살아가기 때문에 절대로 자기 자신을 버리지 않아요. 그러니까 십자가를 질 수가 없습니다. 내 자신이 가득 찬 사람은 분노가 가득합니다. 미움이 가득합니다. 불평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런 경우에는 뭐가 있지 않아요? 그렇죠. 미움이 있고 불평이 있고 분노가 있으면 뭐가 없어요? 사랑이 없죠. 사랑이 없으면 누가 계시지 않아요? 하느님께서 계시지 않으니까 누구로부터 멀어지는 겁니까? 하느님으로부터 멀어지니까 결국은 내가 느끼는 감정이나 정서는 뭐죠? 불편함, 괴로움, 고통 이런 것들이 계속 내 안에 존재하니까 얼굴에는 어떻게 돼요? 얼굴이. 얼굴은 얼을 담는다고 하죠. 얼굴을 찡그리게 되고 불만이 가득하게 되고 보기만 하면 우리는 느껴요, 못 느껴요? 느끼게 되지 않습니까? 자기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이들에게도 안 좋은 영향을 주면서 공동체를 점점 망가지게 만든다는 거죠. 그런데 하느님께 믿음을 둔다면 걱정이 없어요. 염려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고 마음이 어떻게 돼요? 어제 제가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믿음이 없다라는 것은, 의심을 한다는 것은 마음이 어떻게 된다? 마음이 산란해진다, 갈라진다라고 했죠. 그래서 보통 우리가 염려나 고통이라는 것들은 믿음이 없는 상태에서 의심을 품기 때문에 마음이 어떻게 된다? 갈라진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 두 마음을 품은 사람들은 하느님께 뭔가를 바랄 수조차도 없다고 그랬죠. 어제 제가 그래서 야고보서 일 장 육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의심하는 사람은 하느님께 청할 때는 의심하지 말고 믿음을 가지고 청해야 된다. 의심하는 사람은 뭐와 같다? 바람에 출렁이는 물결과도 같다. 바람이 이렇게 계속 불면은 물결이 어떻게 돼요? 그렇죠. 출렁거리는데 엄청나게 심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는 안정을 찾지 못한다는 거죠. 이런 사람들은 아버지께로부터 그 무엇도 받을 생각조차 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야고보 사도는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두 마음을 가진 사람은 어느 길을 가든지 결코 안정을 찾지 못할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세요. 그러니까 내가 마음의 안정을 찾기 위해서는 뭐가 있어야 된다? 믿음이 있어야 된다. 믿음이라는 것은 갈라지지 않는 마음. 그래서 고통이나 염려 때문에 마음이 갈라지지 않죠. 오로지 누구만을 바라봐요? 하느님만을 바라보고 그분의 뜻이 이루어지기만을 나는 바란다는 겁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은 노출될 수밖에 없어요. 사탄이 우리에게 가까이 다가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오늘 복음에서 말씀하시지만 보호자 성령을 보내주신대요. 그래서 성령께서 내 안에 계시면 나를 보호해 주시고 나는 그 보호로 말미암아서 세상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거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무엇이 있어야만? 믿음이 있어야만 주님께서는 우리 안에서 활동하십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실천하는 사람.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그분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에게는 누가 그에게 간다? 아버지와 내가 그에게로 가서 그와 함께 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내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믿음대로 살아간다면 누가 내 안에서 살아가세요? 예수님이랑 아버지 하느님이랑 내 안에 와서 살아가신다는 거죠. 그럼 누구는 따라올 수밖에 없어요? 성령께서도 따라오실 수밖에 없죠. 왜? 삼위일체 하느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오로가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는 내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살아가신다는 겁니다. 하느님께서 내 안에 살아가신다는 거죠. 하느님께서 내 안에 계시니까 생명력은 넘칠 수밖에 없고 기적은 늘 일어날 수밖에 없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분이 내 안에 자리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것이 누구다? 이게 사탄인데 사탄은 무엇이 생겨나지 않도록?
믿음이 생겨나지 않도록 어떻게 할까요? 만약에 우리가 사탄이라면 믿음이 생겨나지 않도록 어떻게 할까요? 뭘 갈라지게 만들어요? 마음을 갈라지게. 뭘로? 걱정거리 주는 거죠. 염려거리 주는 거죠. 마음을 산란하게 만드는 것들이 우리 안에 분명히 있지 않습니까? 내 나약함을 내가 가장 잘 알죠? 그럼 여러분들은 무엇 때문에 흔들리세요? 분노? 미움? 시기? 질투? 우울함? 한두 개가 아니야. 여러 개가 내 마음속에서 조금만 기도하려고 그러는데, 야, 저 사람이 너 미워하잖아. 너도 같이 미워해. 그럼 어떻게 돼요? 이란 씨. 이렇게 하면서 마음이 금세 갈라져. 그러니까 사탄이 뭔가 하려고 하다가, 예? 하지도 않았는데 알아서 무너져. 이러면 대화 안 돼요. 안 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러고 싶지만 내 안에 믿음이 생겨나지 않으니까 누군들 분노하고 싶어서 분노에 휩싸입니까? 누군들 시기하고 싶어서 시기합니까? 우린 그렇게 어쩔 수 없이 원죄의 영향으로 불완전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원죄란 무엇입니까? 짊어지고 난 죄, 뭐 태어난 죄, 아담과 하와가 지은 죄. 그래서 남자들은 목에 뭐가 있대요? 아담스 애플이 있다고 그러죠? 이렇게. 저는 없어요. <laughs> 여잔가 봐요. 없어요. 어쨌든 그런데 그런 어떤 원죄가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내 나약함을 우리가 인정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원죄를 지음으로 인해서 모든 인간이 원죄를 짊어지고 났죠. 누구만을 제외하고? 예수님만. 그리고 성모님도 미리 그 은총을 입어서 성모 무염시태, 성모님께서도 원죄 영향을 받지 않고 세상에 나오셨다고 하죠. 성모님이 원죄 영향을 받으셨다면 그 태도 원죄로 더럽혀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누구조차도 완전하지 않아요. 예수님조차도. 그래서 성모님은 당신의 권능이 아니라 누구의 권능을 미리? 그렇죠. 하느님의 권능을 미리 체험하고 예수님의 은총을 미리 받았기 때문에 그분도 원죄 없이 태어나신 거죠. 이미 보호를 받고 있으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세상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셨는데, 자, 그렇다면 내가 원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꾸만 어떤 영향이 있어요? 우리 안에 원죄가 어디 있어요? 우리가 배워서는 알고 있죠. 원죄를 짊어지고 났다. 근데 어떻게 보면 아담과 하와가 지은 죄가 나랑 무슨 상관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열매 하나 따먹었는데 그게 나하고 무슨 상관인가? 또 어떤 분들은 열매 따먹은 게 뭐 그렇게 큰 죄야? 라고 말하기도 해요. 그러나 창세기에서 열매를 따먹었다는 것은 하느님께서 하지 말라는 것을 했기 때문입니다. 사탄은 거짓말하지 않았어요. 이 선악과를 따먹, 따먹으면 눈이 밝아져서 하느님과 같이 된다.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가 그것을 따먹었다는 것은 누구와 누구를 벗어나기 위해서? 하느님의 보호 안에 있지 않고 자기 맘대로 판단하고 자기 멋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교만했기 때문에 그 열매를 따먹, 따먹었죠. 그리고 모든 것을 알게 되지 않습니까? 선과 악을 알게 됐죠. 그 결과가 어땠어요?
그 결과를 알고, 알아서 결국은 하나님의 보호를 받지 못하고 죽어야만 되는 존재가 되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런 원죄가 우리에게 이어진다는 것은 우리 안에서 나도 모르게 죄로 기우는 경향이 생겨나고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제는 죄가 뭔지 여러분들 아시죠? 이제도 뭐 죄가 뭐냐고 그랬는데 거짓말하고 도둑질하고 요것만 말씀하시면 안 돼요. 죄라는 건 무엇입니까? 하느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거. 그렇, 그렇다면 행위적인 죄도 있지만 상태적인 죄도 있다고 그랬죠? 내가 슬프거나 괴로운 것은 죄예요, 아니에요? 죄입니다. 그럼 왜 슬퍼지고 왜 괴로워지죠? 죄를 짓기 때문에 그래요. 다른 사람들의 죄 때문에 내가 당하기도 합니다. 만약에 세상 사람들이 죄를 짓지 않으면 힘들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힘들 필요가 없습니다. 죄라는 것은 서로 어우러져서 서로를 힘들게 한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내가 누구에게 앙심을 품어요? 그래서 그 사람 욕만 하고 못마땅함을 드러내고 어떻게 하면 방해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면 내 마음도 불편하지만 그 사람도 어떻게 돼요? 그 사람도 불편하게 되죠. 그러면 그 사람은 점점 마음의 평화를 잃어갈 수도 있어요. 그렇게 말할 때 그 사람의 모든 것을 잃어가면 그 사람도 뭘 져요? 죄를 짓게 됩니다. 그러면서 사탄이 점점 지배하게 된다는 거죠. 이렇게 되면 결국은 하느님의 뜻이 이루어지지 않고 하느님의 나라가 그 안에는 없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우리 삶이 흘러가고 있다면 무엇 때문입니까? 이미 죄로 기우는 경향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사탄은 그것을 건드려주는 거죠. 우리 안엔 죄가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누군가에 대해서 좋게 이야기하는 게 더 재밌어요? 아니면 자근자근 자근자근 이렇게 씹는 게 더 재밌어요? 솔직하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그냥 이렇게 안주거리 삼을 때가 더 재밌지 않습니까? 근데 마음은 불편해요, 안 불편해요? 나중에는 불편하면서도 그렇게 된다는 것은 나도, 나도 모르게 죄로 기우는 경향이 있다라는 거죠. 근데 문제는 거기서 헤어나오지 못하면 모든 결과는 누구에게 주어집니까? 내 자신에게 주어진다는 거죠. 신나게 다른 사람 미워하고 욕하고 이래봤자 괴로움은 누구에게 찾아와요? 삶의 재미가 점점 사라져요. 왜? 왜 그럴까요? 왜 죄를 지으면 삶의 재미가 사라질까요? 이제 여러분들 이걸 맞출 수 있는 경지에 오르셨어야 돼요. 죄를 지음으로 인해서 하느님과 멀어졌기 때문에 하느님 안에서 누릴 수 있는 모든 것들도 박탈된다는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그러니까 기쁨을 느끼지 못하고 평화를 누리지 못하고 행복을 누리지 못한다는 거죠. 결국에는 뭐가 없기 때문에?
사랑이. 그리고 뭐가 없기 때문에? 믿음이 없기 때문에. 믿음과 사랑은 함께 갈 수밖에 없어요. 믿음이 있는데 사랑이 없다? 성당에는 열심히 나가는데 사랑이 없다? 이 사람 뭐가 없는 겁니까? 믿음이 없는 겁니다. 왜? 믿는 사람은 누구의 뜻을 실천하기 때문에? 그렇죠. 바로 하느님께서 보내신 하느님께 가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의 말씀을 실천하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우리 삶의 기준이 바뀌어야 돼요. 예전엔 내 기분대로 살았다면 이제는 무조건 어떤 상황이든지 내가 최선을 다해서 그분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내가 노력한다. 그러면 나머지는 주님께서 알아서 채워주신다는 거죠. 어떤 경우에라도 내가 믿음이 있기 위해서는 의심하지 않고 하느님께 믿음을 둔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결국에는 그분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이 말씀을 계속 들으면서 믿음이 생겨나는 거죠. 그래서 믿음은 어디서 온다고 그랬어요? 들음에서 온다라고 했습니다. 듣지 않으면 믿음이 생겨요, 안 생겨요? 믿음은 생겨나지 않아요. 내가 믿음을 키워갈 수 있다라고 착각하십니까? 내가 믿음을 키워갈 수 없어요. 농작물을 내가 심었다고 해서 자라게 하는 게 나예요? 내가 비료 주고 내가 거름 주고 내가 물 주니까 자라요? 하느님께서 자라게 하지 않으시면 자라날 수 없다라는 거죠. 내 안에 있는 믿음도 누가 자라게 하십니까? 하느님께서 자라게 하시니까 믿음이 커가는 것과 커가지 않는 것에 대해서 내가 고민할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다는 거죠. 무조건 어떻게 하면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돼? 자꾸 들어야 되겠죠? 아, 이제는 막 여기저기서 튀어나와요, 이제. 자, 자꾸만 들으면 그 말씀이 내 안에서 성장을 합니다. 그러다가 때로는 정체기가 올 수도 있죠. 어, 내가 정말 믿음이 있는 것 같은데 어느 순간에 이것뿐이 안 되나. 그럴 때도 뭐 해야 돼요? 계속 들어야 됩니다. 말씀을 듣고 또 듣고 듣지 않으면 믿음이 자라나지 않기 때문에. 이제 말씀을 들었으면 어떻게 하면 되죠? 그렇죠. 실천하면 되는데 예수님께서는 먼저 뭐 하라고 하셨습니까? 내 몸과 피를 받아 먹고 마셔라. 그러면 어떻게 된다? 너희가 살 것이다. 너희가 구원을 받을 것이다. 그 요한복음이 어렵긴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반복적으로 설명하고 있죠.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을 통해서 뭐라고 하세요? 나는 누구다라고 계속 밝히시죠. 우린 잘 알고 있죠. 우리는. 그러나 예수님 시대의 사람들은 예수님을 잘 몰랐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누구신지를, 당신이 누구라고 말, 밝히시는 거죠. 나는 양들이 드나드는 문이다. 나는 착한 목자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그러면서 결국엔 당신이 하느님께 가는 유일한 길이심을, 즉 당신이 누구이심을, 하느님 자신이심을 우리에게 밝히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뭐 하란 얘기예요? 왜 자꾸 나에서 나에 대해서 밝히죠?
그렇죠. 내가 하느님이니까, 내가 너희들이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이니까 나를 믿어라, 나를 따라라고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는 믿음이라는 명사가 안 나타난다고 그랬죠? 그래서 믿는, 믿음이라는 명사는 안 나타나는데 뭐가 나타난다? 믿는다라는 동사는 나타난다. 갑자기 무슨 영어 시간도 아닌데 왜 명사 얘기하고 동사 얘기하냐? 이럴 수 있는데 명사라는 것은 홀로 존재합니다. 믿음이라면 누구의 믿음인지 알 수 없지만 믿음이라는 개념이 있죠. 근데 동사라는 건 뭐예요? 예를 들어서 먹는다. 예를 들어서 먹음, 식사. 식사라는 것은 누가 들어도 뭐 누가 하는 식사든 아니든 뭐 점심 식사든 저녁 식사든 식사라는 개념이 있어요, 없어요? 식사라는 것만으로도 알아들을 수 있죠. 근데 먹는다. 그럼 뭐 생각해요? 뭘? 누가? 이거 생각하지 않습니까? 먹는다라는 것은 홀로 완전해요, 완전하지 않아요? 동사는 홀로 완전할 수 없는 거죠. 누가 있어야 돼요? 주체가 있어야 됩니다. 그렇다면 요한복음사가가 믿음이라는, 신앙이라는 명사를 쓰지 않고 자꾸만 뭘 썼다는 얘기예요? 믿는다, 믿어라, 이렇게 동사를 썼다는 얘기죠. 그럼 뭐가 중요하다는 얘기입니까? 동사는 홀로 존재할 수 없다고 그랬죠. 먹는다라는 것도 누가 먹는다가 있어야 되잖아요. 주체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은요, 믿음에 대해서 논하시는 것이 아니라 믿어라, 믿어라, 믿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무슨 얘기예요? 누구 보고 믿으라는 얘기예요? 듣는 사람들, 너희들이 보고 믿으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자꾸만 자신에 대해서 나는 문이다, 나는 착한 목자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라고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그러면서 결국에는 내가 바로 하느님이니까 너희는 내 문을 통과해야 되고 나를 따라야 된다. 그러면서 뭐라고 하십니까? 내 살과 피를 받아 먹고 받아 마셔라. 그래야만 살 거다. 안 그러면 뭔, 뭐 어떻게 된다? 죽는다는 얘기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지 못할 뿐만 아니라 살아가면서도 생기를 얻을 수 없다는 거죠. 그러면서 결국에 가장 중요한 것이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주노니 너희는 서로 사랑하여라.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듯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딴 거 필요하다는 얘기입니까? 필요하지 않다는 얘기입니까? 그러면서 또 오늘 뭐라고 하세요? 내 계명을 받아 지키는 이야말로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다. 나를 사랑하는 사람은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다. 그리고 나도 그를 사랑하고 그에게 나 자신을 드러내 보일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다? 그분의 말씀을 지키는 사람. 그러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시고 우리가 그에게 가서 그와 함께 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뭐 하라는 얘기예요? 믿고 내 계명을 지켜라. 믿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계명을 지키는 사람이다. 믿음이 없는 사람은 그 계명을 지키지 않는 사람이다. 그렇다면 우리가 삶 한가운데서 사랑하지 못하고 그분의 뜻대로 살아가지 못하는 것은 내가 상처받았기 때문이 아니라 뭐 때문이다? 믿음이 없기 때문이다. 상처가 더 큽니까? 예수님이 더 큽니까? 예수님이 더 크죠? 이제는 구분할 수 있어야 돼요. 근데 자꾸만 상처만 이야기한다면 내 고집이 세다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자기 자신을 버리지 않으면 나를 따를 수 없다라고 하십니다. 근데 우리는요, 맨날 상처만 얘기해요. 맨날 그럴 수 없다고만 얘기합니다. 저 사람이 나아지지 않기 때문에 나도 나아질 수 없다라고만 얘기해요. 이건 결국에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못한다라고 이유를 대는 것이 아니라 뭘 부리는 거예요? 고집을 부리는 거죠. 하느님의 말씀은 그 무엇보다도 귀하지 않습니까? 내가 고집을 부리다가도 깨달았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실천해야 됩니다. 내 자신이 비록 자존심이 상하고 내 자신이 좀 떨어지는 느낌이 든다고 할지라도 그분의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실천하면 그분의 계명을 지키니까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와서 살아가신다는 거죠. 근데 이게 잘 안 되니까 내 힘으로는 불가능하니까 그분의 도우심을 청하면서 어디 머물러요? 믿음이 없으니까 그렇다고 그랬죠? 그럼 뭘, 뭐를 키워가면 돼요? 내 상처가 커서가 아니라 내 믿음이 약하기 때문입니다. 그럼 믿음을 키워가면 되죠? 믿음은 어디서 온다고 그랬어요? 들음에서 온다고 그랬어요. 그럼 뭐 하면 돼요? 들으면 돼요. 들으면서 기적이 일어납니까? 일어나지 않습니까? 오늘 독서를 보니까 사도 바오로하고 바르나바가 가고 있는데 어떤 태어날 때부터 앉은뱅이, 다리를 쓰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 하는 사람이 있었죠. 그러면서 바울의 설교를 들으면서 무엇을 갖게 됩니까? 믿음을 갖게 돼요. 들음을 통해서 믿음을 갖게 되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바오로가 딱 보니까 이 사람에게 뭐가 있어? 믿음이 있으니까 일어나 걸으라고 하죠. 그러니까 그 기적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통해서 우리한테 왜 자꾸 믿으라고 그래요? 믿어야만 뭐가 일어나니까? 기적이 일어나니까. 믿어야만 그분께서 우리에게 오실 수 있으니까. 근데 이리저리 재는 건 믿음이에요, 아니에요? 내가 요것도 좀 해보고 저것도 좀 해보고 이게 좋을까? 이런 거 믿음 아닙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생각해볼, 고려해볼 겨를도 그럴 아무것도 없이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냥 무조건 믿는 겁니다. 믿고 따르는 거죠. 어찌되든 상관없어요. 그분이 사랑하라고 하셨으니까 사랑하면 되고, 그분이 받아 먹으라고 했으니까 받아 먹으면 되고, 이게 신앙이죠. 그러니까 단순해요, 단순하지 않아요? 근데 왜 고민합니까?
왜 염려합니까? 이게 그 단순함을 깨버리기 위한 사탄의 전략이라니까요. 우리 마음이 갈라지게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성당에 오실 때는 어떻게 하면 돼요? 딱 앉으셔가지고 염려나 걱정은 내버려두고 이제는 마음이 갈라지지 않도록 누구만을 바라본다? 예수님만을 바라본다. 그분의 몸과 피만을 내가 받아 모신다. 그리고 그분의 말씀을 듣는다. 이렇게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성장해 나가면 믿음은 살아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내 안에 살아가신다는 고백을 기가 막히게 하는 거죠. 근데 고집 부리면 이 믿음은 생겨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괴롭고 힘들어도 들으세요. 내 자신을 버리십시오. 그러면서 주님의 뜻대로 나아가십시오. 나머지는 주님이 채워주시죠. 이제 여러분을 테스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질문에 대답할 수 있으셔야 돼요. 믿음은 어디서 오죠? 들음에서 옵니다. 들음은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죠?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기적을 일으키시는 분은 하느님이십니다. 그러나 그 기적을 가능하게 하는 것은 믿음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염두에 두고 있으면 예수님께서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예수님께서 그의 믿음을 유심히 보시고, 이런 성경의 구절들이 머릿속에 들어와요, 안 들어와요? 이제는 자꾸만 읽을 때 예전에는 그냥 넘겼는데 이제는 들어오죠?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이 믿게 하려고 계속 자신에 대해서 밝히시죠? 어떤 복음을 통해서? 요한복음을 통해서. 그러니까 계속 똑같은 말씀하시죠? 제발 믿어라. 그리고 먹어라. 받아 마셔라. 몇 주 동안 지금 반복되고 있습니까? 지난주에도 요한복음, 이번 주에도 요한복음, 지지난주에도 요한복음 계속 예수님께서 뭐 계속 말씀하시잖아요. 반대자들은 안 믿으려고 하고 예수님은 제발 믿으라고 하고, 이게 반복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것은 결국은 두 가지가 따라간다고 그랬죠. 믿음이 있는 사람은 겸손하다. 겸손하니까 뭐한다? 순명한다. 그래서 믿음과 겸손과 순명은 함께 갈 수밖에 없다. 그런 사람만이 믿음을 가질 수 있고, 이 믿음의 열매가 무엇이다? 사랑이다. 그리고 사랑이 있을 때 하느님께서 함께 계신다. 그러니까 하느님이 계신 곳에 기적이 일어나고 사랑이 있는 곳에 기적이 일어난다는 거죠. 그러면 내 안에 사랑이 없다면 나는 뭐가 없는 거예요? 믿음이 없는 거죠. 이제 연결되십니까? 어, 무지하게 똑똑하세요. 이 복잡한 걸 연결시키시고, 이게 내 마음속에 있다면 삶의 기준은 이미 정해져 있는 거죠. 어떻게 하면 돼요? 가서 그렇게 살면 돼요. 그러나 그것이 안 된다면 입을 다무십시오. 그리고 기도하십시오. 미사 안에 머무십시오. 이게 안 됐을 때 입을 열어봤자 사람 죽이는 말만 합니다. 자기 불편함만 드러낸다는 거죠. 자기 말 한마디 때문에 공동체가 망가지는 건 생각하지도 않고 자기만을 내세운다는 거죠. 이렇게 되면 나도 모르게 누구 역할을 하는 거예요? 사탄의 역할을 합니다. 나도 모르게. 그러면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그러니 말씀 안에 머무십시오. 기도 안에 머무십시오. 잠시 눈을 감으세요.
믿음이 있다면 기적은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믿음이 무엇인지. 겸손하게 순명하지 않으면 믿음이 있다라고 말할 수 없죠. 내 뜻이 아니라 주님의 뜻대로 실천하지 않으면 믿음은 있을 수 없습니다. 믿음은 열매를 맺습니다. 사랑이라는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지요. 사랑이 있는 곳에 하느님이 계십니다. 그러니 믿으십시오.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삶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